신명기를 우리가 기억하기 쉽게 모세의 고별설교 세 편의 말씀인데, 모압 평지에서 선포한 말씀인데, 말씀의 내용은 율법을 설명하는 것이 설교입니다. 이 모세의 설교 내용을 보면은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는 거예요. 정복전쟁해야 되는 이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지금 전쟁을 주관하신다, 이 설교를 하시는 거죠. 먼저 나가셔서 마치 애굽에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첫 번째 설교의 결론이 사 장에 나오고 있죠. 준행이 이 키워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한다면 이것이 목숨을 잃지 않는 길이라는 거예요. 이게 살게 되는 길이고, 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게 되는 일이고, 그것을 얻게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모세는요, 지금 정복전쟁해야 되는 자녀 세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준행에 있어서 어떤 전술보다도 어떤 무기보다도 중요한 능력이 되기 때문에 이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육 장 이 절 그때 너의 날을 장구하게 네가 복을 받아 너에게 허락하심 같이 네가 크게 번성할 것이야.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장 육 절에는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이 말씀을 강론하라는 거예요. 언제? 집에 앉아 있을 때, 길을 갈 때, 누워 있을 때, 일어날 때에 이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손목에 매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삶의 원리가 지금 준행해야 되고 교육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공동체의 삶의 원리가 되게 하라. 여기에 대하여 준행하고 이것을 교육하라. 이것이 뭡니까? 군대의 조직화한 광야교회 공동체에 전쟁에서 이기는 능력만큼, 아니 그보다 더 큰 능력이 준행에 있고 교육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부흥해야 되고 정복해야 되고 정착해야 되고 행진해야 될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의 새로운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